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케이엘넷입니다. 자, 케이엘넷 관련해 가지고 제가 중요하게 전달드릴 만한 그런 내용을 한 가지 입수해서 주말 이 시간에 영상까지 지금 준비하게 됐어요. 내일 장이 열릴 때 여러분들이 정말로 대응하시기 수월하게 자료 하나 들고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추가 재료 입수한 그런 상황에서 최대한 정말 짧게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이 본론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 종목에 시장에 공개가 안 된 소식 하나 접했고, 자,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정말 힘들게 개인적인 돈까지 들여가면서 확인차 자 체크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우리 종목에 여러분들 이거 일단은 개별적 이슈예요. 개별적 이슈인데 개별적 이슈로 인한 사이즈가 있는 호재건 하나, 자, 이걸 확인했습니다. 자, 화면 오른쪽 상단 보이실까요? 이게 아까 제가 그 말씀드렸던 돈 주고 샀다던 그 자료예요. 이 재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직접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언급되고 있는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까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셔야겠는데, 이거 한번 터졌다 하면은 현재 주가에서 여러분들 이거 오십이 주 최고가 당연히 얼마 차이 안 나죠. 이거 우습게 뚫고 그냥 위 천장 없이 엄청난 불기둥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집중해 주셔야 돼요. 자, 우선은 우리 종목에 대한 이런 설명을 더 듣기 전에 난 이런 정보 정말 급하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두 글자만 이 번호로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이 되는 대로 제가 돈 주고 샀다던 이 재료 호재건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다만 이거 지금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서 문자를 먼저 남겨주셨을 때 조금 더 유리하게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케이엘넷 이거 정보 무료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재료가 있는 종목을 볼 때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재료가 정말 확인이 되었을 때는 이런 종목 길게 대응을 하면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뭔가 이런 하락세 보인다 싶으면은 던져버리고 나가잖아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정말 손실로 그냥 끝나버려요. 항상 이 종목마다 차트를 관리하는 메이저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메이저 세력들은 이 불안한 시기를 노리고 있어요. 항상 개인들 불안해서 개인들 매도세 충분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걸 한 번에 잡아다가 위로 확 끌어올리는데, 저 우리 이런 경험 알게 모르게 정말 많이 당해봤어요. 자, 이런 차트 있다고 보았을 때 여러분들, 자, 이유 없이 하락했던 적 정말 많잖아요. 자, 반등 기다리면서 버티고 버티다가 다 던져버리고 나와요. 이만큼의 손실은 제가 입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것만 해도 정말 씁쓸한데, 자, 여기서 정말 열받는 거는 하루 이틀 있다가 어떠한 이슈 없고, 자, 호재도 없고 공시도 없어요. 근데 갑자기 느닷없이 폭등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럼 항상 이런 생각 들죠. 아, 이거 하루 이틀 있다가 팔걸. 자, 이런 후회가 정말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뒤에서 재료가 몰래 받쳐주고 있을 때 정말 더 빈번하게 이뤄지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뒤에서 받쳐준다던 이런 재료 있잖아요. 이번에 제가 끌고 올라왔잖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그래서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고, 어차피 차트는 이렇게 흔들리다가도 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이 재료만큼은 미리 확인하셔가지고 이 흔들리는 구간에서 내가 불안해서 던져버리지 말고, 자, 확인 후 멘탈 단단하게 잡고선, 자, 하락세 지나 반등 넘어 상승까지 쭉 따라 올라올 수 있게 이런 재료를 미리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들어갔던 지점 대비 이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당연히 베스트는 이때쯤 들어가는 게 최고겠지만은 이런 타이밍만 찝어내서 들어간다라는 거는 아마 이런 분들 진짜 법적으로 좀 문제가 있을 거예요, 아마. 자, 그래서 우리는 무난하게 이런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항상 이런 재료가 있을 때는 가장 먼저 확인을 하고 직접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저도 주식을 이런 정보 없이 시작해가지고 손실 여러분들 억대 가까이 입어본 입장에서 정말 이 재료의 중요성을 강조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이 폰번호 있잖아요. 제 개인 폰번호예요. 문자가 언제 오는지 수시로 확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편하실 때, 원하실 때, 혼자 정말 힘들다고 느껴지실 때 문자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확인이 되는 대로 언제든지 계속 이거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무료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뭐 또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겠죠. 자, 우리 케이엘넷으로 혼자 정말 힘들어하지 마세요. 우리 종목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면은 확인해 보셔야 될 만한 그런 정보가 들어있으니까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 엘넷 이 두 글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언제든지 편하게 이 문자만 남겨주세요.